아니, 김판식 피디가 자꾸 인사를, 뭘 인사를 하라 그러는데, 뭐, 네, 인사하겠습니다. 네, 저 가인가일입니다. 네. 아, 날도 덥고, 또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이렇게 다들, 어, 김판식 빼고는 다 힘듭니다, 지금. <laughs> 어쨌든 힘내서 힘을 내십시오. 네. 저도 몸도 별로 안 좋지만 그래도 이 무더위에, 어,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거 뭐 운명이고 숙명인데, 어, 힘내시고요. 그리고 저도 매일 밤 공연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어, 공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다 공연도 중지된 상태에서 저희들이 하는 것도 이제 눈치가 또 보이기도 하고, 또 다른 분들이 또 의식할 때 어떻게 의식하는, 음, 것도 좀 생각하게 되니까 미안한 것도 있거든요, 사실은. 뭐 괜한 건데. 어쨌든, 어, 주어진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네, 공연하겠습니다. 어쨌든 무더위에, 어, 다들 힘내십시오. 네, 저 커피 한 잔 이렇게 시원하게 마시는데 시원한 여러분, 어, 여름 보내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네, 가인가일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로트 가수 리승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통영 금호 리조트에서 어, 매일매일 이렇게 버스킹 공연을 하고 있는데 요즘 코로나로 힘든 시국에 어, 여러분들 또 덥고 많이 힘드실 텐데 저희 공연도 보시고 저희 노래 들으시고 힘도 내시고 코로나 같이 함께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하게 해줘요. 아, 사랑하게 해줘요. 아.
모른 척 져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음, 영원히 넌 내 가슴 속에 타버릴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절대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기 때문에.
저 뒤에서도 박수를 쳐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자, 어, 일 교시 마지막 어, 노래 조장혁의 러브 들려드리겠고요.
일 교시요?
예, 일 교시.
일 부? 어, 일 교시?
아, 일 부. 일 교시나 뭐 이 부나.
수업, 수업인가요? 네.
네네.
네.
자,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리조트, 금호 리조트. 왜냐하면 금호 리조트에서 저희를 초대했기 때문에 이런 멘트를 아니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사실 또 최고 좋잖아. 이런 해변가에서 바베큐 하면 소주 한잔 한다는 것은 음, 정말 여러분 선택받은 일 퍼센트의 축복이라고 생각하냐?
그 정도예요? 네. 이, 여기 이렇게 옆에만 보면, 어, 해외, 해외가 부럽지 않은. 네네네.
어, 그래요. 저는 가인가일이라는 사람이고요. 음, 자, 마지막 노래. 원래 이 친구 타임인데 혹시 리퀘스트 오면 모를까봐 제가 올라갔는데 제가 다 하게 됐네요. 자, 마지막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뒤에 인격이나 또 초상권을 침해하지 않는 한 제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근접 촬영 이런 건 하지 마세요. 네, 혹시 가족끼리 안 올 수도 있잖아. 네, 이상한 관계로 올 수도 있으니까 네, 큰일 납니다. 피디님.
잘했어요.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엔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찬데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네, 감사합니다.
괜찮지? 리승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네.
못 간다 못 간다 말이다. 이수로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 못 간다 못 간다 말이다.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말이다.
가야 돼. 나 임자 있다고.
이수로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 못 간단 말이다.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 사랑을 찾아서 사람을 찾아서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 사랑을 찾아서 사람을 찾아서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
나에게 사랑이 항상 하나뿐이었다고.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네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겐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 그대만이.
오늘이 지나면 다시 볼 수 없을 것 같아. 그대 울지 말아요. 시간이 지나서 우리 하나 되는 그날에 나와 함께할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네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 그대만이. 소중한 너를 위해서 내게 남아있는 미련 모두 버려도 내 사랑은 내 사랑은 아직 너 하나만 원하는데 영원히 너를 지켜준다는 약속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사랑은 단 한 사람, 다시 태어나도 그대만을 사랑할게. 우리 이별을 말한 지 겨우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어. 하지만 너무 이상하게도 내 맘은 편안해. 자유로운 기분. 이틀 이틀째가 되던 날 온몸이 풀리고 가슴이 다 부탁해.
여름아 부탁해 나의 사랑을 이루게 해줘.
더워.
많이 힘겨웠던 나의 지난 추억 버리게. 다시 찾아온 통영에서 비키니를 입은 그녀를 만나 나의 인생이 달라졌어.
어디?
한여름의 선셋 석양빛이 황홀한 도시의 거리 One more time 뜨거운 태양에 검게 그을린 그녀를 사귀고 싶 사귀고 싶어. 긴 머리에 눈이 부신 그대가 좋아. 나에 대해 정말 알고 싶지 않나요? 그대를 가질 수 있다면 담배라도 끊겠어요. Oh baby 밤바다에 반짝이는 하늘의 별빛 흔들리는 파도의 노랫소리 그대를 느끼고 싶어. Oh beautiful lady. 조금만 기다려 이대로 나를 떠나지 마요. 아직 사랑하기 전에 헤어지면 안 돼요. 그대 사는 곳 어디인지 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화장 안 한 그대 얼굴을 만져보고 변태 아니야? 싶어. 모래 위에 단둘이 아야 투명한 그대 눈을 바라봐요.
무릎에 머리를 기대고 반짝이는 저 바다의 사랑의 물결, 지루하게 기다렸던 summer vacation, 이대로 포기할 수 없어. 나를 떠나가지 마요. Oh baby, 한여름의 bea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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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adise, 모래 위에 적어본 그대 이름, 주말에 다시 만나면 함께 있어줘요. 흰머리에 눈이 부신 그대가 좋아. 나에 대해 정말 알고 싶지 않나요? 그대를 가질 수 있다면 담배라도 끊겠어요. Oh baby, 밤바다에 반짝이는 하늘의 별빛, 흔들리는 파도의 노래소리, 그대를 느끼고 싶어. Oh beautiful lady.
아, 네. 여름아 부탁해 인디고 노래를 네.
감사합니다.
가수 리승이 부르니까 또 남다른데 처절하다.
그러니까 담배라도 끊겠다는데.
<laughs> 어, 제가 지금 노래 이렇게 부르시는 게 쭉 한번 보니까요. 저보다 한 두 살 많으신 언니 아들이 계셔서 언니 아들을 위한 해변의 여인 한 곡 들려드릴게요.
쿨 아니고 나훈아.
네, 쿨 아니고 나훈아.
네, 나훈아.
물 위에 떠있는 황혼의 초롱이배 말없이 거니는 해변의 여인아.